하나님 은혜를 진실로 감사합니다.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선을 행한 대로, 악을 행한 대로 그대로 열매로 우리 땅에서 나타나게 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고 돼지라도 계속해서 먹이를 주는 우리의 선한 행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 행실로 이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립니다. 돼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이에게 적용이 되어서 하나님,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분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다만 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영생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크고 높으신 사랑하심과 깨닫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이 무엇인가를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시는 역사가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교회 위에, 이 나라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이고.